안녕하세요. 독수리점토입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강아지가 있는데요. 강아지는 우리 강아지 초코고요. 초코 일로와. 초코인데요. 말을 잘 들어요. 보세요. 근데 훈련은 한 가지밖에 못 시켰어요. 초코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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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착하다. 초코 위에. 네. 지금 보시다시피 초코가 앉았는데요. 초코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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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착하다. 네, 우리 초코는 말 잘 들어요. 오늘은 초코를 소개해봤는데요. 이렇게 짧게 우리 강아지 초코 소개하기를 끝내겠습니다. 독수리점토였습니다. 안녕, 안녕.